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당신과 함께 프로젝트 System.GURU.Markets. 먼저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들러주세요. 해당 조직의 각 지표를 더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회사의 주요 지표를 여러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Tesla Inc, 티커 TSLA. 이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 일 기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Tesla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Electric, 쉰세 개 기관이 비교에 참여해 매우 대표성이 높다. 연구 대상 회사의 결과 십 점 만점에 사 점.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점수 삼 점 육 점. 넓게 보면 미국 시장 전체에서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전체 시장의 평균 점수는 일 점 팔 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 점에 대하여 Tesla, Incorporated 회사 주식의 가격 움직임을 비교하다. Tesla Inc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Tesla Inc 구십이 점 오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였다. 하위 범주의 가격 변동은 팔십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Tesla, Incorporated 일조 천칠십이억 이천만 달러로 평가됨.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백십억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칠백사십삼억 칠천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천십억 달러입니다. 주식시장의 주식가치와 장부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Tesla Inc 시장가치 평가의 경우 하위 범주는 구십일 점 삼구삼 퍼센트입니다. 장부가치 자본화율은 칠십삼 점 육일칠 퍼센트이다. 해당 하위 범주의 시장 점유율과 대차대조표 자본금에 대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연구 대상 조직의 재정적 부채는 백삼십삼억 팔천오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재무부채는 대차대조표 자본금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회사 부채 수준 평가, 좋음 일 점. 회사의 시장가치 대 이익 비율은 백칠십삼 점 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영입니다. 해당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은 하위 카테고리 내 회사와 비교했을 때 매우 좋습니다. 이 점. 지난 십이 개월간 이익은 육십삼억 육천칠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예상 수입은 구십오억 사천팔백만 달러로 가칭 추산됩니다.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하위 범주와 비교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해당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십일 점 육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칠 점 칠입니다. 시장 가격대 수익 비율 지표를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평가, 톨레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구백오십칠억 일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예상 수익은 천이백칠십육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예상 미래 매출 지표에 대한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매출 마진은 육 점 육 퍼센트이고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내 기업의 지표와 비교한 한계성 평가, 양호 영 점 오 점. 해당 하위 범주에 종사하는 직원 수에서 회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사십오 점 영사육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백삼 퍼센트 낮습니다. 해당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팔백팔십일만 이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는 사백삼십사만 삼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일 인당 자본 규모를 평가, 합격 영 점. 직원 한 명당 회사의 이익은 오십 점 칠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마이너스 사십구 점 칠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당 이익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해당 조직의 직원 일 인당 매출 규모는 칠십육만 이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 오십육만 삼천 달러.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 직원 일 인당 매출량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단기 거래량은 삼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기술 지표 RSI 십사 회사의 육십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Tesla, Incorporated 하위 범주에서는 이 수준이 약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실제 주가평가액은 약 삼백사십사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추정치는 약 삼백구 달러입니다. 여러분이 이용할 수 있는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문표에 대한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표에는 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이 해당 시즌에 이전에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주식 분석을 기반으로 Tesla, Incorporated 정보 및 평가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진다. 이 영상은 리뷰이므로 주문을 열지 마십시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및 도움말 시스템을 이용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